결혼할 거예요.
홍식이하고?
네.
제비 몰라 나간다.
안녕하세요. JBTV 하루님. 방송에서 제 고민 좀 이야기해주세요. 다름이 아니고 제 아들이 24살이고 만나는 여자친구가 29살인데 우연하게 카톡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. 여자친구가 대출받아서 쇼핑몰을 차려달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제 아들한테 들었을 때 할아버지가 국회의원이고 대학교 다닐 때 이 친구가 5천만 원 이상 벌어놨다고 하고 교수를 준비하는 친구고 아버지가 엄해서 밖에서 나와 산다고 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, 하루님 제가 잘 몰라서요. 보통 어린 여자들이 어린 친구 남자를 만날 때도 이런 요구를 하나요? 아니면 정말 제 아들이 꽃뱀에게 걸린 건가요? 사실 헤어졌다고 해서 헤어진 줄 알았는데 오늘도 제 카드 들고 가서 인천에서 여자친구하고 70만원짜리 방 잡고 놀고 있네요. 하루님과 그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합니다. 라고 왔어요. 네, 사기꾼인 듯 걸린 거예요. 꽃뱀까지는 아니지만 24살이 무슨 대출을 받아요. 답 없다. 철들어야지. 성인인데 엄카 쓰는 것부터 틀렸네요. 바보 같은 점 자기가 벌어서 70만원 쓰는 건 상관없는데 엄카로 그렇게 데이트하다니. 반값이 70만원? 예. 자기 남자 돈 쓰게 안 해요. 연하 만나본 적은 없지만. 혹시 여성분이 일반적인 여자가 아닌가요? 교수 준비하는 친구라고 저한테 얘기하시더라고요. 집에서 쫓아내요. 인생의 쓴맛을 몰라 그런 듯. 사랑을 빌미로 이용해 먹는 거죠. 일반적이진 않아 보여요. 저도 그 생각이에요. 교수 준비도 거짓말 같은데 뻥치는 거겠죠. 자긴 대접받아야 하는 여자라는 세팅을 해두고 돈 빼먹으려고 하는 듯 여유 있는 척하지만 하는 짓이 후시네요. 여자분은 남자가 연하인데 그러시는 거 보면 남자가 돈을 잘 써서 돈 많이 보였거나 호구처럼 보였던 게 아닐까요? 저도 아들이 있는데 남일 같지 않아요. 여자가 문제가 많은 듯. 저는 어머니한테 사연 받은 게 처음인데 제가 어머니한테 되게 뭐라고 그랬어요. 근데 다 떠나서 남자분이 좋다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? 하루님은 응원을 많이 해줘야 만나지 않을까요? 저는 보통은 응원 가지고 만나지 않죠. 그래도 사랑을 믿는 남자분인가 보네요. 돈을 해주시고 카드를 주시니까 자기 돈을 벌어서 쓰면 반값 70만원을 쓸 수 있을까요? 아들분이 잘 되시게 하려면 힘드시겠지만 아들분은 좀 교육을 시켜주셔야 될 것 같다. 교수 준비하는 사람이 왜 쇼핑몰? 저도 약간 그거 의아했었어요. 정말로 어머니한테 뭐라 그랬냐면, 요번에 또 차도 오늘 마지막에 온 게 이거 실화예요. 아마 어머니 들어오셨을 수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고맙습니다.
수나보다는 더 줘야지 어려운 애도 쏘는데 히히히히윽.
<laughs> 홀긴과 강갱이들. 예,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재밌네요. 아, <laughs> 홀긴과 강갱이들, 재밌었어. 예, 아, 센스 있었다. 예. <laughs> 와, 재밌네요. 예. 제가 어머니한테 그랬어요. 이제부터 반찬도 바꿔라. 응? 풀만 나라. 그리고 어머니 진짜로 그 빤스에 구멍이라도 내서 아드님한테 보여주라 그랬어요. 정말 힘든 걸 보여줘야 이노마가 여자랑 어머니랑 선택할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어주라고 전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말을 해도 들을까요? 아직 어려서 대출 안 될 테니 돈줄부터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돈이 있어서 딴짓하는 거지 돈 없으면 자동으로 끊지 않을까요? 그거부터 제가 시작하라고 말씀드렸어요. 최대한 없는 척을 내라. 최대한 없는 척을 해서 자식에 대해서 부모님하고 여자친구한테 선택할 수 있는 그 약간 구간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좀 얘기를 했거든요. 좀 최대한 없는 티를 한번 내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머님도 일단 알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번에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, 어머니가 차를 처분하려고 하는데 그 지금 아드님이 차키를 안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어머니를 이겨먹으려고 하시더라고.
순아야.
네, 그럼요. 어머니가 약간 보살이세요 지금 보니까. 어머니 살이 나오실 때 아드님한테 이걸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.